계속적으로 연보에 대하여서 헌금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9장 1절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 말씀을 하게 되는 그런 배경들에 대하여서 사도가 조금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다. 여기서 성도를 섬기는 일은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서 선교 헌금을 하고 그 같이 섬기는 것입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 그런데 이게 참 놀라운 것이요. 이렇게 연보를 하는 것이 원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었냐 하면 고린도 교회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사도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원함, 그 섬기고자 하는, 성도를 섬기고자 하는 그 열망함과 열정함이 있었다라는 것을 벌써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그 열망과 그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한 그 마음은 원래는 앞에 8장 말씀에 보게 되면요, 마게도냐 교회들이 벌써 가난하고 힘든 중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 중에도 불구하고 이 예루살렘 교회를 향하여서 연보를 다 준비하고 이렇게 하였다라는 것을 말하였는데, 마게도냐 교회에서 어떻게 그것을 시작하였는지를 말하고 있죠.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고린도 교회에서 먼저 1년 전서부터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섬기는 것들을 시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재미있지 않습니까? 앞에 8장 말씀에서는 분명히 그 마게도냐 교회들의 그 은혜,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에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풍성한 연보를 준비하게 하였다라고 하였는데요. 이들이 이렇게 준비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었냐면 아가야 지역이 그리스 남쪽 지역에 고린도 교회에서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라는 것을 듣고 나서 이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이 도전을 받은 겁니다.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열심을 내고 분발하였습니다. 분발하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보게 되면요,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 사도 바울을 향한 그 오해와 함께 거짓 선생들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게 좀 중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는 처음에는 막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는 지금 주춤한 상태죠. 그러니까 사도가 어떻게 하냐 하면 그 앞에서 우리가 8장에서 보았던 것 같이 디도와 두 명의 형제를 보내어서 그들이 준비하였던 것을 잘 준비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말씀하고 있죠. 왜냐하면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준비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 그 이야기를 듣게 되면 고린도 교회 그 성도들이 혹시 부끄러움을 당할까? 사도 바울이 참 이런 것을 보게 되면 하나하나 세심하게 그 마음을 헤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헤아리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어떻게 연보를 준비하게 하는 것입니까? 우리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하여서 이렇게 억지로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참 연보답게 억지로 하는 것이 안 하도록 사도 바울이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 안에 서로가 격려하고 힘을 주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때로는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이게 항상 이게 굴곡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막 이게 열심히 막 열정이 막 불타오르다가도요, 어느 순간 되게 되면 이게 또 마음이 주춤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주춤할 때가 있죠. 그렇게 되면 같이 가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또 열심을 내는 형제들이, 또 성도들이 힘을 내십시오, 열심히 하십시오 하고선 밀어주는 것이죠. 밀기도 하고 끌기도 하는 그러한 것들이 바로 이 초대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들이 이렇게 잘 할 수 있도록 격려하며 열심히 하는 것이죠. 열심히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길을 갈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빨리 가려고 하면 혼자서 가지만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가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같이 가야죠. 이게 바로 교회 안에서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 헌금에 대한 것뿐이겠습니까? 연보에 대한 것뿐이겠습니까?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함께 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광야의 샘교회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되겠죠, 교회 안에. 오늘 그리고 뒤에 그 6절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헌물에 대한 그러한 그 원리에 대하여서, 헌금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 자 하는 말이로다. 예. 이게 물론 이 말씀이 신앙에 아주 절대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많이 심어서 구원을 받는 것인가요? 많이 심어서 구원을 받는다라면 우리 중에 사실은 누구도 많이 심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은 결코 많이 심는다라고 많이 거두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많이 심거나 적게 심거나 그러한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이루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 것 아닙니까? 값없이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졌죠. 그러나 값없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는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신앙의 삶, 거룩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해주세요. 우리 사과나무 밑에 가갖고 입 딱 벌리고서 감나무 밑에, 사과는 너무 떨어지면 딱딱하죠? <laughs> 감나무 밑에 가갖고 이렇게 입 딱 벌리고 있으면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우리를 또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로 하여금 열심을 내기를 원하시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봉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성화의 삶, 거룩한 삶은 우리가 또한 열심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오늘 이것을 연보의 말씀으로 적용을 하고 있죠. 이 헌금에 대한 것으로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헌금의 원리를 우리 9장 그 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각각 그 마음대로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에 정한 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대로 믿음에 따라서 지혜롭게 드릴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연보를 드릴 때 어떻게 합니까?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에, 연보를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이 그곳에 있어야 됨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인색하여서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며, 또한 드릴 수 없는 형편과 상황임에도 억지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또한 시험에 드는 것도 안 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5장 말씀에서 우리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서 이러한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그 자신의 소유를 드리면서 얼마를 감추어 두는 모습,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렸던 그 모습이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릴 때에는 이러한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7절 후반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자원함으로 기뻐함으로 하나님 앞에 연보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꼭 우리의 헌금이나 연보만 관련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그 주신 그러한 달란트, 우리의 그러한 재능들도 이러한 마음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시간을 드릴 때에도요. 또한 우리의 재능을 드릴 때에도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즐거워함으로 기뻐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이게 참 놀라운 게 무엇이냐면요, 우리 8절 이후의 말씀에 보게 되면 넘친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8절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하나님이 넘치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라고 얘기하는데, 많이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고 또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에 따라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주시기 때문이죠. 또 그 뒤에 말씀도 어떻습니까? 모든 일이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서. 이것은 물질에 대해서만 넉넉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죠. 사실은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물질도 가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드리고 헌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넉넉한 마음을 주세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까? 우리 8절 우리 뒤에 말씀해 보게 되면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넘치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넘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그 착한 일을 어떻게 이루었을까요? 바로 이 방법이죠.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착한 일들을 하나님의 성도를 사용하여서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일을 이루시는 방법입니다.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저는 이러한 은혜가 우리 광야의샘교회 날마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러한 은혜가 날마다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넘치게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도록. 우리 9절, 우리 10절, 11절 말씀도 동일합니다. 우리 이거 9절 말씀은 우리 시편 112편을 인용한 것인데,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을 때 어떻습니까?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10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죠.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하나님이 더 풍성하게 하시고 더 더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11절 말씀도 동일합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마음이 넉넉한 것이죠. 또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그 자원함이 넉넉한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그럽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넘치는 은혜가 오늘도 우리 광야의샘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러한 은혜가 있어야 되겠죠. 이러한 은혜. 그러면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성도들의 부족한 것이 보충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봉사의 직무를 통하여서 우리가 수고하는 그 수고를 통하여서 때로는 헌금을 통하여서 부족한 성도들과 부족한 교회, 그 다른 교회를 섬길 때에 부족한 것이 보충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되게 감사한 것이 저희 광야의 샘교회도 바로 이렇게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 교회를 통하여서 또한 우리 광야의 샘교회를 또 이렇게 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충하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또 우리가 또 풍요롭게 되어지게 되면 우리가 또 있는 것들을 따라서 우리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보충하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따라서 보충하게 하시는 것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죠. 부족한 것이 넘치는 곳에서 부족한 곳으로 가고, 또 그곳에서 또 넘치는 것이 있으면 또 다른 교회로 다 가고 다른 성도에게로 가고, 이러한 것들이 막 넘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은 받는 자들만 보충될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헌금을 드리는 그 성도들에게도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섬기는 것들이 무엇에 대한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한다라는 것에 대한 증거가 되어지는 것이죠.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을 드리고 봉사하면서도 우리 스스로 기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네. 이렇게 섬기고 나니 더욱더 기쁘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그 믿음을 주셨음을 우리 스스로가 또 깨닫게 되어지죠. 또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분들을, 아, 저분이 저렇게 큰 믿음이 있으신 분이구나. 서로가 서로에게 또 대화해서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증거가 되어지는 것이죠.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그것으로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또 무엇으로 또 드러납니까? 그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받는 자에게도 기쁨이 되고 주는 자에게도 그 기쁨이 넘치고 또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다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 받는 성도에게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넘치고 또한 이렇게 헌금을 할 수 있는, 연보를 할 수 있는 그 성도에게도 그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러한 은혜 속에 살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